대한민국의 골동을 좋아하시고 또한 수집가도 계시고 사랑하는 선후배 여러분, 오늘 잠깐 유튜브의 쇼츠로 제가 말씀을 조금 드리고, 드리고자 합니다. 사실은 우리 대한민국에 수많은 문화재들이 있습니다. 중국 것도 있을 것이고 한국 것도 있을 것이고, 제가 이 일을 하다 보니까 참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많은 문화재를 접했습니다. 접하다 보니까 참 안타깝게 그지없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어떤 나라입니까? 오십 년 만에 그 저 밑에 있던 북한보다 못하던 음? 그 경제 성장률을 오십 년 만에 세계와 어깨를 나란히 하는 경제 대국으로 이끌어낸 나라입니다. 그런 나라가 같이 국민성도 같이 따라가야 되는데 국가의 경제 성장률이 먼저 올라가다 보니까 우리 한국 사람들이 빠르게 진화하는 이 머릿속의 생각들이 다른 쪽으로 스쳐가는 거예요. 이 조머리를 문화재에 좀 쓰시면 안 좋겠나? 문화재 발전에 좀 쓰시면 안 좋겠나? 이 조머리를 경제적인 부분, 비트코인이 야 이거 개발하면 돈이 되네. 응? 또한 바카라 같은 음? 성인용 이런 게임들이 돈이 되네. 이러니까 그 머리 좋은 머리를 그런 데 집중했다가 망하고 잡혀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수많은 도자기나 또 수많은 그림이나 수많은 불상이나 문화재들이 중국 것이 많습니다. 그분들은 우리 한국 사람들이 알고 있는 중국은 강, 가짜의 강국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중국 물건을 접하는 순간 칠십 퍼센트는 가짜입니다. 가짜. 그러다 보니까 전부 가짜만 보다 보니까 공부가 안 돼요. 두 번째, 우리 한국 기물들도 보는 사람의 견해와 안목의 소견에 따라서 정확하게 팩트 있게 소견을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감정이 아닙니다. 소견입니다. 개인의 소견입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어디 국가에 인정된 기관이 있다면은 그런 감정이라 할 수 있지만은 그는 개인의 소견을 말씀을 하는데 그 개인의 소견들이 전부 다 일일이 다 틀립니다. 그러면은 이분한테 가면 진품이고 저분한테 가면 가짜고 이분한테 열 사람 놓아놓고 일곱 사람 가짜고 열세 사람은 진짜라면은 프로테이지상으로는 이미 접었다 이 말입니다. 진품이 많아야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그런 기물들이 판로가 없습니다. 두 번째, 우리 대한민국도 이제는 세계와 어깨를 나란히 했기 때문에 문화재도 강국으로 가야 됩니다. 경제가 제일 업그레이드 되면 제일 먼저 올라서는 것이, 그것이 문화예술입니다. 문화예술. 문화에도 문화도 골동품도 들어가 있고 막 케이팝도 들어가 있고 문화예술이 제일 먼저 성장해야 되는데, 금배지 하나 달고 국회에 나오면 해먹을 거라고. 저 시골에 가서 시골에 있는 골목길 내준다고, 응? 떠들어서 하면서 그 예산 받아갖고 골목길 내는데 현안이 돼 있지, 이 고대 선조들이 물려주신 문화유산에 대해서는 관심 자체가 없는 거라. 국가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관심이 없습니다. 왜? 떠드는 사람들이 없으니까. 내 같은 떠드는 사람들이 한 열 명만 있으면 국가 깜짝 놀라지. 바로 예산 바로 주지요. 교수나 학자나 또 원로 교수들이 이런 부분을 가지고 국가에다 안 합니다. 피곤한 짓 안 하고 싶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이 문화예술은 이미 바닥으로 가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대한민국 사람이 머리 좋은 머리를 이렇게 문화예술에 좀 쓰시면 좋은데, 응? 다른 쪽으로 쓰다 보니까 우리가 흔히 가지고 있는 소수 인원들이 모여서는 아니 되는 거죠. 저 혼자 떠든다고 되겠습니까? 제가 국가를 상대로 싸워서 이길 수 있겠습니까? 단 방법론을 가지고 싸우면 이길 수 있겠죠. 그런데 그분들은 자존심들이 강해서 절대 안 질랍니다. 돈으로 쉐 메꾸고 법적으로 메꾸고 막, 어, 막 그, 권력으로 메꾸고 저를 죽이려 하겠죠. 근데 제 혼자 싸워서는 안 됩니다. 국민이 있어야 국가가 있는 거 맞지요? 국민이 뽑아야 대통령도 있고 국민이 뽑아야 국회의원이 되는 겁니다. 맞죠? 말로는 말로는 그렇게 되지만은 실질적으로 당선되고 나면은 전부 다 지팔 흔들고 지가 건의에 앉아서 지가 대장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이 대한민국 문화고 정치고 썩어붙습니다. 그럼 저희들이 어째야 되나? 이민 가야죠. 그죠? 이민 가야죠. 요 살아야 될 이유가 없잖아. 대한민국의 문화재를, 즉 도자기를 만들어낸 강진이나 부여가 있습니다. 많은 곳에서 도자기를 구워내고 있습니다. 그분들이 처음부터 도자기를 갖다가 가짜를 갖다가 진짜로 만드는 공장이 아니고 신작을 만들어서 신작을 팔기 위한 목적으로 도자기를 굽고 있는데, 그거를 가져가서 인위적으로 자꾸 처리하면은 도자기 공부를 한 사람들은 보면 압니다. 보면 알아요. 근데 제대로 된 기물도 그렇게 인정을 하다 보니까 이 대한민국 문화재 발전이 없는 겁니다.
북한에서 만들어서 단둥으로 거쳐서 한국으로 들어오는 도자기, 또한 부여나 강진에서 만들어서 공예품으로 만들어서 판매하고 있는 도자기. 예? 우리가 도자기를 하면은 딱 보면 알잖아요. 예? 무게도 안 맞고 기형과 문양과 도안도 안 맞고, 흔히들 도자기를 많이 하시는 분들은 보면은 어? 구태가 없다는데 구태도 작구를 했는가 자연적으로 일어났는가를 아셔야 되는데 그냥 일단 가짜를 해봅니다. 우리 대한민국 국민 머리 좋아요. 한 가지만 이야기합시다. 이 좋은 머리로 도자기는 절대로 가짜를 가지고 진짜로 만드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러면 됐죠. 그러면 가짜, 진짜 가짜 구별할 수 있겠죠. 그렇게 팩트 있게 정확하게 감정하시는 분들이 많이 나와서 후배 양성도 하고 우리 후손들한테 부끄럽지 않은 일을 하고 가야 됩니다. 그래야만 대한민국 문화재가 앞으로 살아남을 수 있는 겁니다. 감사합니다.